그래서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.
근데 빨래를 하면서 힘든 점이 있나요?
요즘에는 세탁기가 빨래 해주고 널기만 하면 돼서 그렇게 힘든 점은 없는데 이렇게 날씨가 비가 오거나 하면 빨래가 잘 마르지 않아서 그게 좀 어려운 점입니다.
네. 아,
그러면 빨래할 때 가장 보람을 찬 것은 무엇인가요?
빨래를 하고 나면 옷이 깨끗해져서 우리 예쁜 딸도 입혀놓으면 공주님 같아요.
네.
그래서 내가 빨래를 잘했구나 하고 보람을 느낍니다.
네. 근데요.
네.
빨래 할 지금 옷은 꽃무늬 바지인데요. 꽃무늬 바지는 누구의 딸의 옷입니까?
저 꽃무늬 바지는 아빠 큰딸의 옷입니다.
아빠 큰딸이 이름이 무엇인가요?
아빠 큰딸의 이름은 홍공주입니다.
홍공주의 이름은 홍시은인가요?
아니요, 홍공주요. 왜 이름이 홍공주냐면 자기가 공주인 척하고 예쁜 척을 많이 해서 홍공주입니다.
아하,
자기가 진짜 공주인 줄 아는데 일기를 쓰라고 하면 만화책을 보고 구몬을 하라고 하면 만화책을 보고 이런답니다.
알겠습니다. 근데요, 사실은 홍공주,
그러면서 시간에 왜 이렇게 다 못 썼다고 울고 구몬 다 못했다고 울고 이런답니다.
근데요, 사실은 그 홍공주가요, 우리 언니 홍시은입니다. 그리고요, 우리 아빠를 만나보겠습니다. 졸린가 보네요. 다음에 만나보면 되죠. 전 지금 6살이고 우리 언니 9살 때문이죠. 근데요, 제 목소리가 좀 크긴 해요. 근데요, 계속 아니고, 아니, 계속 이런, 이 보면 불빛 나요. 핸드폰에서 불빛. X 하면 안 나요. 근데요, 이렇게 하면 불빛이 나잖아요. 그래서 잘 보이는 거예요. 저희 아빠가 좀 살이 쪘어요. 그래서 다음에 만나보기로 하죠. Goodbye! 그러므로 가은이의 쇼 어땠나요? 재밌었어요.